향기와 인간 그 사이의 생명. 자연의 향은 당신의 내면을 기억하고 있다. 당신은 어떤 향을 좋아하나요? 라벤더의 평온함, 시트러스의 생동감, 샌달우드의 깊은 고요함. 살바토레는 말합니다. 향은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생명의 언어다. 그 언어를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는 몸뿐 아니라 의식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일부 향은 생명의 나무에서 흐른다. 아로마트리의 핵심은 바로 향기의 생명 구조입니다. 살바토레는 인간의 몸을 하나의 나무로 비유합니다. 뿌리는 생존, 안정, 그라운딩을, 줄기는 감정, 연결, 관계를, 잎과 꽃은 사고, 표현, 의식의 확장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각각의 에센셜 오일은 이 세 단계 중 하나를 치유하는 에너지 언어로 작동합니다. 나무가 건강해야 꽃이 피고 인간도 뿌리가 튼튼해야 마음이 열린다. 2부 향기와 감정의 연결. 살바토레는 향기를 단순한 치료제가 아니라 감정의 주파수를 조율하는 진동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라벤더는 불안한 감정을 진정시키고 로즈마리는 집중력을 깨우며 일랑일랑은 억눌린 감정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감정은 억눌리면 병이 되고 향은 그것을 말없이 녹여낸다. 향기를 맡는 순간 우리의 뇌 속 편도체가 반응하고 그 신호가 몸 전체로 파동처럼 퍼져나갑니다. 그건 마치 마음이 다시 숨쉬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3부 의식의 치유. 향은 내면의 대화를 이끈다. 아로마트리는 단순히 향을 고르는 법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당신이 어떤 향에 끌리는지는 당신의 영혼이 지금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를 말해준다. 슬플 때 달콤한 향을 찾는 건 위로를 원하기 때문이고 상처받았을 때 우디향을 찾는 건 다시 중심으로 돌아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향은 우리의 무의식과 대화를 나누는 보이지 않는 언어입니다. 4부 향기로 의식을 확장하는 법. 살바토레는 말합니다. 향기는 의식의 문을 연다. 단순히 좋은 향을 맡는 것을 넘어 그 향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인식하는 훈련을 제안합니다. 향을 맡기 전 마음을 비운다. 그 향이 떠올리는 감정과 이미지를 관찰한다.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 묻는다. 마지막으로 그 향의 감사를 전한다. 이 짧은 의식이 당신의 하루를 치유의 리듬으로 바꿉니다. 결론. 아로마트리는 향을 통해 말합니다. 균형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리듬이 깨어날 때 찾아온다. 살바토레의 아로마트리를 읽고 오늘 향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며 이렇게 속삭이세요. 나는 지금 나를 회복하고 있다. 그 순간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이 하나의 생명으로 다시 연결될 것입니다. 아로마테라피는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지 않으며 질병의 진단, 치료, 예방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질병 관련 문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건강해지기를 기도하는 아로마 스토리텔링입니다.